코로나19 확산세가 꺾이지 않자 정부가 앞으로 한 주 동안 방역수칙 위반을 집중적으로 단속하고 공공기관의 회식과 모임을 금지합니다. 신속한 백신 접종을 위해 접종센터를 50여 곳 추가합니다. 영화 미나리가 내일 오전 열리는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6개 부문 후보에 오른 가운데 배우 윤여정의 여우조연상 수상 여부에 관심이 쏠립니다. 정이삭 감독은 KBS와의 인터뷰에서 배우 윤여정의 수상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미얀마 군 최고사령관이 아세안 정상들과의 회담에서 폭력 사용을 즉각 중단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정치범 석방 논의에는 진전이 없었지만 반쿠데타 진영은 일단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신혼부부를 5년간 추적 조사해보니 맞벌이 부부가 외벌이 부부보다 집은 빨리 마련했지만 자녀 출산은 늦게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코로나19 감염 확산세를 꺾기 위해 공공부문에서의 회식과 모임을 금지하고 재택근무와 시차 출퇴근 제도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내달 2일까지를 특별방역관리주간으로 정했습니다. 가상화폐 시세 조종 현장을 SBS 취재진이 직접 확인했습니다. 은밀하게 끌어들인 사람들과 짜고 수분 만에 가격을 폭등시켜 수익을 챙기고 있었습니다. 새벽 시간 길거리에서 사람들의 얼굴에 호신용 스프레이를 뿌린 남성이 붙잡혔습니다. 공배를 당한 피해자가 직접 이 남자를 붙잡아 경찰에 넘겼습니다. 국내에서 와인 가격은 판매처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소비자만 손해를 보고 있다며 구매 영수증을 공개해 가격 정보를 공유하자는 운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주말 검사 건수가 줄면서 오늘 코로나19 새 환자가 닷새 만에 700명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국내 백신 1차 접종률이 4.3% 수준인 가운데 내일부터는 경찰관과 소방관 등 사회 필수 인력에 대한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
휴일을 맞아 도심 공원과 유원지에는 완연한 봄 정취를 즐기려는 인파로 북적였습니다. 하지만 곳곳에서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 등 방역 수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 감염 확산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감염자가 급증 추세인 경남 사천과 김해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격상되고 진주시는 현행 2단계를 일주일 연장합니다. 반면 경북 12개 군 지역에서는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가 시범적으로 해제됩니다.
인도의 코로나19 상황이 최악으로 치달으면서 사흘 연속 하루 확진자가 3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 때문에 전 세계 하루 환자는 89만여 명으로 사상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4.7 재보선 패배 이후 더불어민주당이 부동산 정책 재점검에 나섰습니다. 종부세와 재산세 완화 방안 등을 놓고 당내 이견이 노출되는 가운데 모레 부동산 특위 첫 회의에서 본격적으로 논의를 시작합니다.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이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윤여정 배우가 64년 만에 아시아계 여배우가 오스카 연기상을 거머쥐는 새 역사를 쓰게 될지 관심입니다.